어.
어, 라이트 그립 있어. 라이트 그립 좋아?
아, 그거 연사유저한테는 괜찮아.
또 배그지 저것도.
나 일단 너한테 좀 붙는다.
연사?
가다 뒤지는 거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저 크로롱 저거 요즘 배그에 중독돼가지고 저거 지금 영상 안 올리는 이유가 진짜 배그 하느라 지금 안 올리는 거예요 저 지금.
대탄 또 있다. 너 대탄 필요하냐? 너 대탄 필요하냐?
인정하시죠?
너 대탄 필요하냐고.
저기요!
네.
라이트 그립.
에휴, 맨날 배그야. 이건 침대, 여기 뭐 삼각대, 여기 전기코드, 그 다음에 이거는 크로마키 판, 그 다음에 지금
야, 스킨 예쁘지?
까발라고.
컴퓨터,
내 소프오프 이거.
와, 소조프 황금색 이거 비싼 말이야.
피아노,
아, 맞아.
어.
야, 어제 현준이 애따
본체, 선풍기, 이건 미세먼지.
진짜로?
아니라 많이 나.
불 끌게요.
몰라.
불을 끄면은 훨씬 더 밝아진 모습?
뭐야, 미쳤어? 야, 개미쳤다, 이거 방금.
저기요, 저기요.
뭐요?
불을 껐는데 어떻게 밝아져요? 그쪽 때문에, 뭐야. 그쪽 때문에 파밍도 제대로 못했거든요?
네, 그러라고 그런 건데요.
드링크.
방에는
윈체스터에 이게 뭐야?
어, 너 왜 드링크 이거 다 안 먹고 가냐?
저요? 나?
응.
나 드링크 일단 너 먹어.
드링크는 두 개, 두 개 했어.
나 두 개 있어. 일단 지금 자기장 때문에.
아드레날린? 또 있어.
제대로 인사 좀 하시죠. 제대로.
근데 왜 찍는 거야?
약물 중독자.
미안한데 왜 찍는 거야?
너의 그 배그 중독에 대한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
너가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를 알려주기 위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돌 쪽으로 붙자.
어, 내렸어, 쟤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어, 확인, 확인.
298.
일단 나 한 명밖에 못 봄. 두 명이네. 기절. 킬.
오, 어때요?
또, 아니, 차 없어서 아무것도 못했어. 8배 없냐? 나 8배 쓰고 있어.
저기 있다, 발견. 300방향.
아, 3배율
300방향 위에 두 명.
어디? 나 3배율 안 돼.
산 꼭대기 하나, 산 꼭대기 두 명.
아, 봤어, 봤어.
아, 쏘지 말고, 아, 쏘, 연막이야, 저거?
저 연막 뿌렸다, 거기. 저기도 있다.
나 쏜다.
오빠 나 맞았어. 우리 왼쪽에 사람 있다.
왼쪽? 가까워?
저 왼쪽. 야, 우리에서 쏘는 거야.
5명 생존.
나 자기장 들어와, 들어와. 너 막고 있어? 아, 확인! N방향. 빨리 지금이야, 뛰어! 쟤도 뛰고 있어.
방해를 하고 싶긴 한데
쟤 두 명이다.
야, 우리 왼쪽에도 사람 있어, 왼쪽. 형아, 네가 왼쪽 봐줘봐.
왼쪽? 있을 곳이 없잖아.
아니, 아니 정면에 아까 쟤네 있었어. 사람 있었네.
쟤 두 명 보이지, 앞에. 5명 남아, 5명. 야, 도핑해, 도핑해. 야, 너 도핑해.
아, 쟤네 개잘 쏴. 야, 쟤네 너무 잘 쏴.
쟤네가 와야 돼.
야, 너 뭐 없냐? 쏠 거? 야, 쟤네 양각 잡는다.
한 대. 아, 많이 맞췄는데. 야, 우리 2대2네.
아, 술탄. 어, 그래.
아, 겁나 아파. 야, 온다. 오른쪽에 한 명 붙었어.
알아, 알아.
잘하긴 하네요. 잘하긴. 여기서 방해하면
넌 알아서 해라.
야, 우리가 너무 불리해, 이거.
아,
야, 왼쪽에 있던 애 어디 갔어?
죽었어. 2대2야, 2대2. 4명 남았어. 야, 오른쪽! 오른쪽이 바로 앞에.
죽었다고?
그니까 왼쪽에 있던 애가 걔 아니야? 왼쪽에 가 살아있었어. 봐봐, 이거 우리 양각이야.
와, 겁나 잘 쏜다.
쟤 내려온다. 제 수류탄, 제 수류탄.
아, 제발.
짜이젠.
아, 이게 자리가 너무 안 좋았어. 우리가 빨리 자리 잡았어야 돼.
아, 이번 판 좀 살짝 템파밍이 솔직히 약간 좀 미스였어.
아쉽?
내가 볼 때.
장애는 도를 탓하지 않는다.
아, 근데 계속 카메라 들고 있는 이유가 뭐야?
너가 이걸 하느라 영상을 안 올렸다는 그 이유?
아, 내가 배틀그라운드에 빠져서 너 말을 유튜브 영상 안 올렸다.
영상을 안 올렸다. 유튜브에 아예 안 했다.
안 했다.
아예 안 했다. 반성하죠?
반성, 아니, 일단은, 자, 일단 연기 여기까지.
<laughs> 안 하죠?
네, 이거 다 컨셉이에요. 인정?
<clears throat> 컨셉 무슨?
컨셉. 일단은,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저희가 복귀하는 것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컨셉을 좀 취해가지고 영상을 찍은 겁니다.
<laughs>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는 유튜브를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자, 이제 그래서 일단 저희가
컴백. 컴백. We will back.
크롱 부끄러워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저거 다 개소리다.
뭐래냐. 어쨌든 저 여기 네, 그래서 저희가 다 하고 싶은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간 다음 날부터 아마 영상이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고, 지금 저희가 배그를 보여드린 게 이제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모바일 배그, 컴퓨터 배그가 아닌 모바일 배그로 네, 저희가 찾아뵐 것 같고, 그 다음에 클래시 로얄도 항상 꾸준하게 이렇게 업로드를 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배그 영상.
네, 오늘도 클래시로얄 영상을 하나를 또 촬영을 했기 때문에 네, 또 꿀잼 영상으로 다시 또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쿰척이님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아, 저 지금 계속 진짜 유튜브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크롱님이 뭐 작곡하느니 뭐 하느니 하면서 바빠갖고 못했거든요. 아, 진짜 다시 하게 돼서 진짜 너무
저거
저게 다
좋습니다.
저는
개소리죠.
아, 진짜 최대한 빨리 하고 싶었는데, 아,
개소리나 전혀요? 아, 일단은 저희가 확실하게 이번에 이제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한 것도 있고, 어쨌든 팩트로 하자면은 약간 죽은 거 아니에요.
네. 네, 저희 죽은 거 아니에요. 네, 저희 살아 있었습니다.
네, 살아있고, 네. 막 죽었다고 하시는 분도 많고, 막 왜 군대 갔냐고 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좀 당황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이렇게 저희가 복귀한다는 영상을 이렇게 서프라이즈처럼, 서프라이즈는 아닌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네, 만들어봤습니다. 조만간 복귀가 아니라 내일부터 복귀를 할 거니까 네, 내일
내일?
네.
아, 오케이.
네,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